용인시 필수노동자 보호 및 지원에 관한 조례.
코로나19 때문에 병원에 있는 동안 의사 간호사분들한테 정말 감사한 마음이 들었어.
맞아. 그분들이 없었으면 코로나를 이겨내기 더 힘들었을 거야.
그래서 이번에 필수 노동자 보호 및 지원에 관한 조례가 제정되었다고 해.
필수 노동자라면 어떤 일을 하는 분들이야?
필수 노동자는 재난 등 긴급 상황 발생 시에도 생명, 신체, 재산 보호와 일상생활 유지 등 기본적인 사회기능 유지를 위해 대면 업무를 하는 근로자를 말해.
그렇다면 필수 노동자분들은 재난 상황에서도 아무 영향 없이 근무하는 게 우선이겠다.
맞아. 필수 노동자들의 근로조건 및 근무 환경이 개선되도록 지원하고 필수 노동자를 보호하기 위한 조사와 연구가 진행이 될 거야.
돌봄이나 복지, 운송 등에 종사하시는 분들의 소득 문제에 대해서도 지원돼야 하지 않을까?
그 부분에 대한 지원도 있어. 저소득 필수 노동자에 대해선 재화 또는 서비스를 제공함으로써 노동환경 개선을 기대하고 있어.
앞으로는 국가가 위험한 때에 필수 노동자분들이 더 대우받고 존경받을 수 있겠다.
응, 분명 그럴 거야. 그래야 우리 시민들의 평범한 일상이 보장될 수 있는 거니까.
그럼, 그럼, 맞는 말이야.
용인시 필수노동자 보호 및 지원에 관한 조례의 제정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. 재난 상황에서 시민의 안전과 일상 유지를 위하여 대면 업무가 불가피한 필수업종에 종사하는 필수노동자가 안전하고 안정적인 환경에서 근무할 수 있도록 보호 지원함으로써 이들이 존중받는 사회적 분위기를 조성하고 시민 생활 안정과 재난 극복에 기여하고자 합니다.